반갑습니다. 대정 몽생이TV 보이는 라디오의 말삼춘 박영주 인사드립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저희 몽생이TV 보이는 라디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장마와 관련된 제주 방언과 대정 농가에 관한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장마철인 요즘 대정에는 강마가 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몽생이TV 보이는 라디오 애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쯤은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요. 강마라고요? 글쎄, 장마철에만 경우에 따라 사용하는 강마라는 단어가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도대체 강마가 무슨 뜻인가 하면요, 장마가 온다고 하면 보통 한 달 내내 비가 내려서 일상생활에 불편하기 짝이 없을 텐데요. 이처럼 장마와는 반대로 장마철인데도 비는 자주 내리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하늘색이 파랗지도 않은 채 거의 마른 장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마디로 비가 별로 없는 장마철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대정에는 요즘 장마철이기도 하지만 마늘 농가에서는 여전히 바쁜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냐면요, 마늘 파종을 위한 준비 단계로 여기저기서 일손을 구해 손으로 마늘 쪽 분리가 이루어지는데요. 건강한 종자용 마늘과 부실한 마늘을 골라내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대농들은요, 기계화를 이용해 대량으로 마늘쪽을 분리하기도 하지요. 한편으로 마늘 농가에서는 장마철이 끝나자마자 농경지의 비닐을 멀칭해서 태양열에 의한 토양 소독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마늘 파종은 보통 8월 중순쯤이면 떼어볕에서 다시 마늘 농가들이 바빠지기 시작하는 시점이기도 하죠. 이처럼 정성이 들어가니 지역적인 여건상 대정에서 생산되는 마늘은 전국 최고의 마늘로 자리매김하는 모양입니다. 특히 마늘 농사는 1년에 한 번만 농사를 지을 수 있어서 5월에 마늘 수확 후 건조 과정을 거쳐서 7월에는 종자용 마늘 쪽 분리를 거쳐 8월에 파종함으로 거의 11개월에 걸쳐서야 비로소 소비자 식탁에 오를 수 있는 최남단 암반수 대정마농이 탄생하게 됩니다. 여름날 시골길을 지나다 보면 아무것도 없는 빈 밭에 하얀 비닐로 멀칭이 되어 있는 걸 자주 보게 되어 있는데요. 깜깜한 밤길을 차를 타고 가다 보면 멀칭 비닐이 꼭 하얀 눈이 쌓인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한답니다. 그와 함께 요즘 대정 지역 대부분 농가에서는 초당 옥수수와 단호박 수확이 한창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 물가가 높아서 서민들이 많이 힘들어졌는데 생산자 직거래를 많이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대정에서 생산되는 보리쌀이나 검정 보리쌀도 인기 품목이고요. 요즘에는 생산자 직거래로 비트나 비트즙도 구매할 수 있는 시점이라는 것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대정에는 원래 봄부터 가뭄 현상이 심했었는데요. 여름철을 맞아 강마 현상까지 생기고 보니 아마도 가을철에는 비가 잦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어찌된 영문인지 참깨 수확철인 8월 중순쯤에는 거의 비가 자주 내리는 현상까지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생긴 단어가 참깨는 수확해서 집에 들여놓아야만 비로소 참깨를 수확했다고 할 수 있다는 말까지 예로부터 전해 내려온답니다. 장마철이 지나면 이제 곧 다가올 8월인데요. 여름하면 보통 생각나는 이미지가 불볕 더위와 휴가철 여름방학이 있지요. 하지만 대정에는 또 하나의 연례 행사처럼 시골에 가면 와이셔츠나 광목 바지에 풋감인 풋감을 이용해 여름날 새벽에 감나무에 달려있는 풋감을 따다가 방에에 담아 방해톡으로 감을 껍질째 짓져서, 여기서 잠깐, 방해는 돌로 만든 절구통이고요. 방해톡은 나무로 둥글게 길쭉하게 만든 절구공이랍니다. 이와 같이 풋감을 찧어서 나온 감물을 옷감에 비비고 치대어서 감물을 들게 되지요. 제가 자꾸 풋감, 풋감 하는데 풋감은 제주 방언이며 초록색이 연한 어린 풋감을 가리키는 거랍니다.
이렇게 감물을 들인 옷감은요, 빨랫줄에 널어 바짝 건조해지면 수돗물에 퐁당 담가서 얼른 건져내고 다시 빨랫줄에 건조시키는 과정을 여러 번 수시로 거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면 비로소 멋진 감옷이 완성된답니다. 여름철 무더위에 외출복이나 작업복으로 인기 또한 만점이기도 하죠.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감옷은 세탁기에 함부로 돌리면 안 되고 주방 세제나 샴푸를 이용해서 손빨래를 가뿐하게 해서 햇볕에 말리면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여름철이다 보니 야외 활동이 많아지는 계절이기도 하는데요. 특히 지네에 물렸을 때는, 여기서 잠깐, 지네는 제주어로 주냉이라고 합니다. 지네에 물리면 보통 제주어로 주냉이 쎄었죠라고 하지요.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민간요법을 한 가지 알려드립니다. 보통은 담배꽁초를 지네 물린 곳에 비벼주면 금방 낫기도 하는데요. 체질에 따라 효과가 없을지도 모르니 참고사항 정도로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어느덧 작별 인사 드려야 할 시간이 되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영주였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 시간까지 안녕!